고린도전서 십 장 십칠 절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주의 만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됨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나눠주실 때 주님은 하나의 떡을 놓고 기도하시고 그 하나의 떡을 제자들에게 떼어 나눠주셨습니다. 비록 우리들은 각자 자신의 신앙 고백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만, 그리고 가끔은 갈등하며 서로의 다름으로 상처 입기도 하지만, 그래도 주의 만찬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하며 함께 아파하고 함께 웃고 함께 꿈을 꾸는 공동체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 사람으로 만나 주십니다.